그래, 수희라는 앤데 나보다 못생겼으면서 학교에서 제일 멋진 비내 관심을 독차지하고 선생님도 걔만 좋아해. 너무 얄미워. <laughs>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했으면 좋겠니? 수희를 골탕 먹였으면 좋겠어. 알았어. 우리에게 맡겨. <웃음> <웃음> 아, 동생. <laughs> 아, 네. 나와. 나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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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화 볼까? <laughs> 너희들은 <laughs> 우린 너희에게 빚이 있지 <laughs> 살이 좋구나 너희들 난 그런 걸 보면 꼭 갈라놓고 싶어지더라 우리한테 무슨 고일이니 너희에게 댄스 대결을 신청하고 싶어 네가 진다면 넌저 애와 헤어져야 해 뭐? 이긴다면 사실은 너희 앞에 나타나지 않을게 말도 안돼 우리가 왜 너희들과 그딴 대결을 해야 하지? 바보 같아 무시하자 안 그럼, 우린 계속 어? 이해를 괴롭힐 테니까. 헤헤. 어? 귀 <laughs> <비겁해. 웃음> 좋아. 그 대결 받아들이겠어. 과연, 우릴 이길 수 있을까? 우린 전년도 브라보 거리 댄스 대회 챔피언이라고! 우와, <laughs> 와, 멋져. 대단해. <laughs> <laughs> 不。Okay.